수소 모빌리티를 달리는 공기청정기라고 부르는데요. 왜일까요? 단순히 미세먼지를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론적으로 정확하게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수소 모빌리티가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외부의 공기를 빨아들여야 합니다. 다음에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으로 전기를 만들어 모터를 돌리는데, 이때 공기 중에 초미세먼지가 에어필터를 거치면서 제거되는거죠. 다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에어필터가 수소차에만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에도 에어필터는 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도 연료와 공기의 만남으로 폭발하면서 에너지를 내는데, 이때 에어필터를 통해 걸러진 공기가 사용되는거죠. 하지만 크게 다른 점은 내연기관 자동차는 빨아들이는 것보다 더 많은 미세먼지를 방출한다는 겁니다. 수소 모빌리티는 미세먼지를 빨아들여서 필터로 걸러준 다음 수증기를 내뿜기 때문에 달리는 공기청정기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까만 매연을 내뿜으면서 사람들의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모습, 이런 것들 이제 추억 속의 한 장면으로 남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